우리 동료들이 쓴 우리 <clears throat> 카톡방에는 이종찬이가 중국 후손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어?
예.
생긴 게 완전히 저 중국 광서 자치조 남쪽에 쬐만한 그 피그미 갓 면한, 어?
아니, 그게, 네네. 네.
그런 그 후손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 이종찬 전 원장께서 태어난 거 자체가 중국에서 태어나시지 않았나요?
음, 음. 상해에서 태어났다니까요.
예, 그런 걸로, 예, 저도 알고 있는데, 다 그쪽에서 뭐 독립운동했다는 사람들이 상해 쪽에서 했었으니까.
네. 자, 그러면 이종찬 씨가 집이 할아버지 때부터 잘 살았기 때문에 사대문 안에서 살았어.
네네. 예. 음, 네.
그래서 경기를 간 거야. 응? 같은 비슷한 학렬의 이동복 선배님이라고 우리 국정원에서 특보하셨던 선배가 있거든.
네네. 음,
북쪽 애들이 가장 혐오하고 싫어했던 이동복. 왜?
음,
공산주의를 제일 잘 알고 공산주의 때려잡는 선봉에 섰기 때문에 그 선배님도 경기를 나오고 서울대를 나와서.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종찬이가 공부를 좀 했더라면은 당시 대우 김우중 씨나 다 동기였는데 최소한도 연대는 갔을 거 아니야.
음, 음,
고대도 갔을 거 아니야. 그런데 못 가고 육사를 갔다고?
음,
어찌됐든 간에 육사 갈 때 그의 할아버지 이회영이가 무정부주의자, 아나키스트요 공산주의자라는 게 국민들이나 정부에 제대로 알려졌더라면 그 당시만 해도 연좌제가 있고 할 텐데 이종찬이 속칭 빨갱이 손자로 낙인이 찍혔을 텐데 육군사관학교를 무슨 수로 입학을 합니까?
음, 음, 음. 아, 갈 수가 없었을 거다. 예, 예. 음, 음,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할아버지 이회영은 어마어마한 독립운동가가 되어야 되는 거야.
음, 네. 그렇죠.
근데 반대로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 하실 때 그 밑에 부통령이 나면 이시영이라는 분이 있어요.
예, 음, 네.
이름 닮았죠. 이회영, 이시영.
그러네요. 예, 예.
작은 할아버지야.
아, 아, 예.
이종찬이 작은 할아버지야. 어? 그 내가 문갑식 씨하고도 이렇게 보니까 문 기자가 2011년이면 지금부터 13년 전 아니에요.
음, 네, 네.
수유리 우이동 그 앞에 가갖고 그 이시영 씨의 후손들 취재를 하셨어.
오,
당시에 100살이 넘었던 그 이시영 초대 부통령님의 며느님이 살아있고, 근데 그 가족들이 있잖아.
네. 아, 예, 예.
무너져가는 집에 다 누더기로 한 옷을 입고 그리고 가난하게 살고 계시더라는 거야.
어,
그러면 이종찬은 돈이 너무너무 많아서 지금 하와이에서 살다가 호화생활하다 들어왔다는 건데, 그러한 집안에 정말로 올곧고 바르게 살았던 이시영 씨 집안에 10원 한 장 도와주지 않는 사람이야.
네. 음, 음, 음. 아, 아, 어떻게 집안이 같은 집안인데 또 그렇게 다르네요.
어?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면서 자기는 국회의원 4번, 국정원장, 어?
네. 그러네요. 네.
온갖 가면서 대통령을 꿈꾸고 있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와 같이 훌륭한 왕손을 어? 왜?
못 알아보고.
외가 쪽으로 해가지고 고종이 증조부잖아.
네.
어?
아.
흥선대원군이 고조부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종찬 씨는 국민들한테 자기 집안이 엄청난 독립유공자 집안이라고 대국민을 속여온 거야.
음. 음.
국민들을 눈가기를 속여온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좀 윤석열 대통령이 큰 실수한 게 아니 뭘 좀 알아보고서 멘토를 정하든지 해야지.
네. 음. 음.
덜컹 친구 아버지라고 하고 어?
네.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무정부주의자, 아나키스트, 공산주의자 손자야.
음.
근데 이런 사람을 갖다가 멘토로 두고 자문을 구하고 밥을 먹고 이렇게 하니까 아니 기왕이면은 고용주 선배 같은 사람을 갖다가 좀 불러서 어?
음. 음.
지가 답답할 때 선거하겠다고 나왔을 때는 고용주한테 연락하고 선배님 나 좀 도와주세요 막 이랬어.
네네. 아, 윤 대통령이요?
어.
오.
그래 놓고서는 대통령 딱 되고 나니까 불러서 밥 먹는 거 이종찬, 김한길 이런 애들하고만 밥을 먹으니까 자기의 어떤 그 정체성이 무엇이다.
네. 아, 네. 네.
내가 어느 쪽으로 치우쳐졌다는 걸 보여준 거지.
음. 아, 네.
그랬다가 2년 동안 사보타지하고 일 안 하고 버티다가 지난번에 6월 28일 날 미국의 국가정보장에 와서 회초리를 치고 간 거지.
네. 네.
저거 봐요 지금.
그,
대한민국이 1919년 제
근데 윤 대통령이 저도 그 생각이 드는 게 대통령이 또 되고서 조금 이렇게 뭔가 뭐랄까 좀 바뀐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종찬 원장도 뭐 멘토고 뭐 친구 아버지고 이래서 되게 따랐던 것 같은데 지금쯤 되면은 이제 그냥 뒤통수 당했구나 뭐 이렇게 좀 생각을 <laughs> 하지 않을런지 그런 생각도 들고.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인간적으로 가장 나는 좀 가슴 아팠던 게 이시영 선생은 그 아주 훌륭하신 분이에요.
예. 예, 예. 아, 네.
어? 이승만 대통령과 함께 그 거지의 나라였던 당시 이 나라를 갖다 건국하는 건국의 아버지의 한 분으로서 대한민국 그 임시정부 거쳐서 이렇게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하고 마음을 모아서 본인께서는 부통령을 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또 보좌해드리고, 어?
네, 네. 네. 음. 네.
또 진정한 독립운동을 해왔고, 그러니까 이런 진짜 배기들은요, 그 후세들이 빈곤하고 궁핍하게 삽니다.
음. 음. 음.
어?
네.
지금도 아마 이시영 그 부통령의 후손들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낙후되고 어렵게 살고 있는 걸 아는데, 그런데 오히려 무정부주의자, 아나키스트, 공산주의자 운동을 했던 그 후손들은 가짜 독립운동가를 행사해온 거 아닙니까?
아, 네. 음.
가짜 독립운동가 행사하면서 온갖 혜택 다 받고 훈장 받고 지원금 받고 서훈 받고 이러는데, 자, 이렇게 거짓말로 떵떵거리고 사는 반면에 왜 이종찬 씨는 집안의 어른이시는 그 이시영 전 부통령을 왜 숨길까?
음. 그렇죠. 돈도 벌고. 음. 음. 음.
어? 왜 이시영 선생의 기념관을 만들어서 이런 거에 대한 관장을 안 하고 그 지 할아버지란 이회영이 거만 맡아갖고 그렇게 하고 있을까?
아, 네.
이거는
정체성이 진짜 말 그대로.
저 사람의 정체성이요.
예.
기본적으로 친중이거나 아니면 친북이거나.
응, 응. 네네.
에? 우리 정보기관 출신들도 전부 다 지금 꼭지가 돌았어요.
어,
뿐만 아니라 지금 뭐 온갖 신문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네.
제가 볼 때는 저 양반이 지금 88세 미수가 되셔갖고 약간 지금 향불 냄새 맡으려고 지금 애를 쓰시는 것 같아.
음. 아,
응? 애를 쓰시지 않는다면 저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난 그래서 이 정말로 자, 김대중은 박정희하고는 정반대 있던 사람 아니에요?
음, 그렇죠.
전두환하고도 정반대 있던 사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그 밑에서 꼬북 노릇을 갖다 평생 하다가 갑자기 자기를 대통령으로 지명 안 해준다고 등 돌리고 <laughs> 배신 때리고 가서 김대중한테 붙냐고.
하다가, 예.
자, 그런데 제가 지금 그 교보문고를 통해서 이회영 선생에 대한 걸, 어?
자기가 밀정이었네요. <laughs> 예, 예. 음,
그 소위 말해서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에서 파생된 그 아나키즘 운동에 대해서 나온 책들이 여러 권 있더라고요.
음. 아, 예.
봤더니 한국사 총설 데이터베이스에 국사관 논총이라는 게 나오는데 거기에 이런 게 나와요.
음, 음,
재중국 조선 무정부주의자 연맹.
음. 네.
그러니까 재중국 조선 무정부주의자 연맹하고 그다음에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의 결성.
연맹. 네. 음. 연맹. 예. 예.
그러니까 하나는 재중국 조선 무정부주의자 연맹이고 요거는 공산주의자 하나 더 들어간 거지.
음, 음, 네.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이 둘이가 결성을 딱 했어.
네. 아, 네, 네.
이런 논문이 있어. 그러니까 제목에서 아시다시피 자, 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음, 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죠. 그냥 뭐 중국 밑에서 계속 예, 그 돈을 <laughs> 받아 먹으면서 살고 싶은 공산당?
네.
<laughs> 예, 공산주의?
그렇죠. 국제공산주의 운동하는 그 중에 one of them으로 보이시죠?
그렇죠. 예. 코민테른 예. 예.
코민테른의 시다바리로 보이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자, 그러니까 이 이회영이라는 사람, 그 할아버지가 1924년 4월에요.
네. 네.
먼저 북경에다가 재중국 조선 무정부주의자 연맹 결성을 한대요.
음. 음.
그리고 나서 기관지 탈환이라는 기관지도 만들어. 이름도 탈환이 뭐야?
탈환? 어, 좀 무서운데요.
탈환. 어?
<laughs> 예.
예. 이렇게 하는데 이러다가 이 사람들이 이제 기관지도 발행을 하는데 이제 활동이 이제 경제난이나 뭐 정치적으로 이제 어려워지니까 이제 이회영이가 북경에서 상해로 이사를 갔어요.
네. 아. 네, 네. 음.
그래서 상해 가가지고 거기서 1928년에 그 상해는 이제 아편전쟁 이후에 독일이 뺏어가고 뭐 프랑스가 가져가고 영국이 찢어가고 이렇게 하면서 조계지라는 게 이제 국가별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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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상해에 프랑스, 그러니까 불란서라 그러지.
음. 네네.
그래서 프랑스 조계 지역에 있는 그 화광병원이라는 데가 있었어요.
음. 네.
그 화광병원에서 거기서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을 거기서 다시 또 만들었던 거야.
음. 어, 그쪽에서.
예. 그러니까 거기 이제 상해까지 내려와서 이거 뭐냐면 27년도에 국내에서 신간회라는 조직이 만들어져서 일제 대항하는 이런 운동을 국내에서 하니까 소위 좌우 합작 운동이 한국 본토에서 시작됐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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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여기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했다 그러는데, 거기에 지금 보면 그 이회영 씨의 활동에 대해서 게재된 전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음. 네.
예, 제가 찾아왔어요.
어떤 걸까요? 예.
얘기 좀 읽어드릴게요.
네.
이회영 등이 조직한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에서는 다 주어도 무척 길죠.
음. 그러네요. 예.
단체의 명칭에서도 표방하고 있듯이 무정부 공산주의 사회를 추구하고 있었다.
음.
이것은 재중국 조선 무정부주의자 연맹에서 추구해왔던 무정부주의 사회의 건설을 보다 구체적으로 심화 발전시킨 것이 아닌가 여겨진다.
음.
즉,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에서는 현재 사회를 근본적으로 파괴하고 자유, 평등, 우애에 기초한 능력에 따라 생산하고 소비에 따라 수요에 따라 소비하는 새로운 무정부 공산주의 사회를 한국에 건설하고자 했던 것이다.
아, 그러네요.
끔찍한 얘기입니다. 아울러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에서는 자유연합의 기본 원리인 국민의 자발적이고 자유로운 의사에 입각하여 모든 조직을 구성하려 하였다.
음. 음.
마치 꽤나 민주적인 것처럼 표방을 합니다.
음.
그런데 그리고 이에 기초하지 않은 모든 정치활동, 국가, 집권적 조직, 사유재산제도, 종교, 결혼제도, 가족제도 등은 폐지 또는 소멸시키고자 하였다. 이번에 무정부를 하여.
음. 네.
네? 그리고 무정부 공산주의 사회의 실현을 위하여 직접 선전과 폭력적 직접 행동 등을 주장하였다.
음.
한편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자 연맹에서는 1928년 6월부터 탈환이라는 기관지를 발행했고 이때 이회영은 탈환의 편집위원으로 당시 리정규, 리을규, 정현섭, 류기석 등과 함께 활동을 했다 그래요.
음. 음.
그리고 이 탈환에서 마르크스의 공산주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마르크스 공산주의가 자본을 정부로 집중시키는 어용적이고 강권적인 공산주의라고 비판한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주장하는 무정부 운동은 당도 필요 없고 정부도 필요 없고 인민이 주인되는 그야말로 무정부만이 가장 이상적인 사회가 된다.
네. 음, 음, 음.
이걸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좀 극단적인 형태의 더 공산주의 가깝네요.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참다운 공산주의는 바로 정부가 없는 생산단체 자체의 무정부 공산주의라고 주장했던 게 바로 이회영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간사님 오늘 이제 제 얘기 아니 기록된 문제 제가 갖고 온 얘기 아니에요?
네네.
이 얘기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회영 씨는 공산주의자, 그 다음에 무정부주의자, 아나키즘에 심취했던 사람이지 정상적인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독립운동한 사람이 아니란 얘기예요.
음, 음. 네네. 음. 그렇죠.
어?
예.
야, 그런데 이 더 골 때리는 얘기가 있어요.
뭐 어떤 얘기일까요?
이 사람들은 이제 우리 애국심이 투철한 민족주의자들 있잖아요.
음,
응? 우리 도산 안창호라든지 이런 그 민족주의자들은 봉건적인 자본주의 사상을 갖고 있는 자들이다.
음. 민족주의도 배격하는군요.
예, 예. 그래서 공산주의자들의 유세에 공포감을 느끼고 위축된 일면이 있고, 일부는 이에 현혹돼서 아첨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런 극단적인 주장을 해왔던 게 바로 이회영이에요.
어, 네. 음,
그러니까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종찬 씨의 집안 이회영이가
네. 음,
자유민주주의 독립국가인 이 대한민국을 쟁취하기 위해서 무슨 투쟁한 게 아니라 무정부주의, 공산주의를 그 자기들만의 왜곡되고 잘못된 그 이데아, 이상향을 가려고 헛생각과 헛꿈을 꾸었던 아주 극단의 공산주의자들이고 극단의 아나키스트 무정부주의자라는 거를 좀 제대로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신념을 바탕으로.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이회영 씨는 해방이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가장 이상적으로 건설할 사회가 무정부 공산주의 사회다.
음, 네.
어? 그리고 그거를 이루는 수단은 민중이 직접적으로 나서는 혁명을 해서 모든 걸 다 뒤엎어야 된다.
음, 음. 네. 음,
어? 그 다음에 무정부 공산주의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형태의 지배구조다.
음. 네.
이거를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공산주의자들 중에서도 극단의 공산주의자, 극단의 무정부주의자 였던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우리나라를 건국하는 데 기여한 소위 자유 애국 독립투사의 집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사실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윤 대통령이 여러 가지 뭐 했던 그런 역사 관련한 논쟁들, 그런 인사하는 것들이 그런데 약간 반대되잖아요.
네? 네.
그런, 예, 그게 좀 마찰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요. 이번에도 이 이종찬 씨가 지금 며칠 전부터 무슨 건국 기념일을 제정하려 그런다.
예, 예. 음,
어? 건국을 하려는 저 연탄가스 같은 놈들이 있다.
음, 음,
어?
뉴라이트가 엄격하게 말하자면 소위 말하는 자유우파, 애국우파의 극단에 있는 세력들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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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사람들도 원래는 좌파였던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이게 잘못됐구나 해서 한 거지 어찌 보면 지들하고도 가까워.
그렇죠. 생각이 바뀌어서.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극우라고 <laughs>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자유파가 아니고. 어? 근데 저런 뉴라이트를 갖다 극우라고 얘기한다는 얘기는 나는 뭐야?
네네.
나는 공산주의자다.
음, 음, 음,
나는 아나키스트다. 나는 무정부주의자다. 나는 극단의 좌파다.
음.
이 얘기를 스스로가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거야.
그렇죠. 네.
어떻게 나도 자식을 키워봤지만 내 아들놈 친구야.
음, 음,
그 친구가 어떻게 대통령이 돼가지고 뭘 해볼래 애를 써.
음, 네.
물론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아.
음,
그런데 어디다 대고 대통령실에 밀정이 있다고 얘기를 해.
음.
응?
그렇죠. 그러면 저거는 사실은 그냥 인간관계적으로 완전히 다 끝내버리는 말들인데.
그럼요.
예.
이후에 말에 저 이회영이라는 사람이요.
음,
중국에서 뭐 태국, 베트남 뭐 이런 나라들 한 7개월 모아갖고요.
네.
동방에서, 그러니까 다 동양 아닙니까?
음,
동방 무정부주의자 연맹이라는 걸 또 만들어요.
음, 예.
1928년 6월에.
저 국제 코미테린이네요.
그러니까 그렇지, 똑같은 얘기지.
예. 국제 코미테린.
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아직도 우리 집안의 애국 인사다, 독립운동을 했던 우리 할아버지다.
음, 음, 음,
이거 지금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얘기야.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예?
음,
소설 쓴 이종찬이 집에 대해서 우롱을 당했어.
음, 네.
완전히 병신 쪼다가 돼가지고 우리 국가가, 우리 국민이 이종찬이 집안에 지금 우리가 농락을 당했다니까.
음, 네. 음.
그럼 이런 사람이 광복회장이 된 것도 아들 친구인 대통령 윤석열 때문에 된 거 아니겠어요?
안 맞죠, 사실은. 음, 음, 음.
그렇지 않습니까? 뭐 본인 아니라 그러겠지? 근데 이번에도 보면은 그 김구의 후손 중에 뭐 큰아들인지 작은아들인지 뭐 김진인가 누구 있대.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어?
김 누군데.
근데 김진, 김영구 형제들도 국가에서 무슨 한 자리 뭐 김대중 때 노무현 때 하면서 그 술에 독직 부정사건에 연루돼 갖고 벌금 물고 완전히 전과자들이라고 보니까.
예, 예. 아, 네. 아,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안 됐다고 이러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윤 대통령이 해야 될 건 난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
네.
자, 대통령님 이제 술 좀 그만 드시고, 어?
음,
금주 좀 하고 역사 공부 좀 하세요.
음.